이 세상은 어젯밤의 꿈과 같은 천막집, 그 기쁨은 저마다 물거품 같고 해 아래서 바람 잡은 것과 같이 헛되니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맘 없어요. 고향을 떠나온 지 몇몇 해둔가 타건당 돌고 돌아 헤매는 이 몸, 내 부모 내 형제를 언제나 만나리. 꿈에 본 내 고향이 참마 못 잊어 언제나 외로워라 타향에서 우는 몸 꿈에 본 내 고향이 마냥 그리워. 어리석도다 인간 바벨탑이여, 이젠 우주의 바벨탑 쌓으려 하는가? 저 거대하고 광대한 우주 천국별에 우주 창조주 황제들과 창조의 왕들이 있다는 사실 모르는가? 아름답고 거대한 하늘 행성에 권능의 천사 군대가 천천히요 만만의 거인 군단이 있음을 모르는가? 얼마나 많은 바벨탑과 땅의 왕들의 궁궐들 하늘이 무너뜨리고 하늘이 불태우고 인간의 군대가 무너뜨리고 인간의 수단이 불태우고 계속 불태워 버렸다는 역사를 잊어버렸는가? 역사가 증언하고 있는데 성은 허물어져 빈터인데 방조만 푸르러 세상 허무한 것을 말하여 주노라. 아, 외로운 저느 그네 홀로 잠 못 이루어 그 슬픈 벌레 소리에 말없이 눈물 져요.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정처가 없어도 아, 괴로운 이 심사를 가슴 깊이 묻고 이 몸은 흘러서 흘러서 가느니 잘 있거라. 어리석도다. 우주별의 전쟁 일으키고자 우주군 대창설하여 우주하늘 군대와 마지막 한판 전쟁으로 저 하늘 어느 별에 가서 살고자 하는가. 달나라에만 또 지구 우주선 몇 배나 크고 무시무시한 거대한 우주선이 있음을 우주선 타고 우주비행사가 목격하여 급히 도망치듯 돌아오지 아니하였던가. 이 세상에 태어나 며칠 여인과 사랑 나누다가 몇 년이 지나 여러가지 질병으로 사람 죽이는 무기 많이 만들어내다가 며칠 큰소리 치다가 어리석게 이 세상 이 땅 위에서 정도님 남겨두고 어둡고 캄캄한 암흑의 땅속 땅속으로 사라져 갔잖아. 오늘도 보라, 저기 허망하게 북망산으로 가는 인생 남자 여자 그래는 살아생전 창조주 하나님 찬양 한 번 못하고 울며 땅속으로 가려 하는 곳. 어찌하여 어리석은 역사 꿈꾸는가. 그대 위대한 어리석은 인생이여, 인생길 걸어가다가 단 한 번만이라도 창조주 바라보며 춤추며 감사 찬양하며 나팔 소리로 크게 하늘의 창조주 바라보며 찬양해 보라. 온 하늘이 오 바벨탑 꿈꾸는 자여, 인생 살인 무기 다 버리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천국행 고속열차 하늘이 내려주는 멋진 우주항공마차 타고 영광의 우주천국 천국 황제 거니시는 곳 어서 속혀오라 손짓하고 있잖아.
지성의 우주 군대가 천국별, 천국별 빼앗으려고 그 옛날하고도 옛날 고대에도 천국 황궁 빼앗으려 하늘의 대전쟁 일으킨 사탄 마귀 무리들도 드디어 하늘 별들에서 쫓겨나 땅으로 내려간 사실 기억할지어다. 또다시 우주전쟁 일으킨다면 어리석게도 소돔 고모라처럼 불에 타 없어지고 말리라. 두 손 들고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갈지어다. 어이 여보시라요 여성동무 나그네 친구여, 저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의 길, 저 태양계, 태양계 우주 천국의 길, 땅의 길 함께 걸어가 보자구요. 때가 가을이라 바람도 시원하구려. 아, 인류 사상 최초로 기록된 최대의 기념해야 할 그때의 그날이여. 때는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 구일 우주 탐사선 보이저 일 호와 보이저 이 호의 여성 동무와 나 방랑의 전도자가 멋진 우주 탐사선에 몸을 싣고 창조주 하나님들의 특별한 은혜로 우주 탐사선에서 바라다 보니 보라, 밤하늘에 가장 찬란히 빛나는 별, 바로 저 목성 천국별, 목성 황궁 호위하는 위성들이 경호대처럼 태양계 가장 큰 천국 주변에서 감시하는 경호 위성들 그 크기가 수성만한, 그리고 목성 하늘 천국이 지구 크기 열 배나, 아, 너무나 광대한 저 천국. 그곳에 하늘의 황제 창조주 하나님과 여성 창조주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창조주 찬양 경배하는 그 모습, 가장 아름다운 토성 천국엔 가장 아름다운 여성 창조주 여황제 하나님이 계실까? 친구여, 여성 동무여, 우리가 언제 저 멋진 토성 천국에 가볼 것인가? 아, 아름다운 별 토성 천국이여, 새 예루살렘 성 황금 보석으로 꾸민 성이 저 멋진 토성 하늘에 있을까? 동무 저기 보라우 천왕성 별천국, 저곳에 창조자 우주의 왕들이 저곳에 거닐고 계시겠지. 새 예루살렘 성 황금 보석으로 꾸며졌는데 혹시 천왕성 천국에 있을까? 친구여 보라, 저기 태양처럼 해처럼 밝게 빛나는 해왕성 별 천국이 보이잖아. 우주의 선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얼굴이 저 해왕성 별처럼 항상 미소 짓는 밝은 모습으로 우리 인생 남자 여자 바라보고 계시겠지. 이스라엘의 창조자 여호와는 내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다 하니 과연 여호와의 얼굴이 어떠한 모습이기에 출애굽기 삼십삼 장 우리에게 우주선 같은 날개 달아주신다면 속히 저곳에 가보련만. 아, 우주 별들의 황홀한 저 모습, 동무와 내가 사는 전쟁으로 얼룩진 이 세상 현재 모습과는 너무나 다르도다. 그래도 우주선 덕분에 우주 천국 겉으로만 본 천국이라도 멋져. 언제 진짜 저 천국별 실제 관광할 날 그날이 빨리 오면 여성 동무와 내가 손잡고 신속히 날아다니면서 멋진 구경할 날이 꼭 오리라. 비록 전쟁의 소리, 북망산 통곡의 소리, 눈물 많은 이 지구창, 이 지구촌 땅 다시 한번 천천히 걸으며 살펴보자요. 여성동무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태초에 그 땅에 땅 전체가 물에 잠겼다 하는데, 그리하여 태초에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여 땅 전체가 파도로 변했잖아. 아, 여기가 성서의 태초에 그 땅이었던가. 이 세상에 최초로 나타난 인간 남자 여자, 최초의 문명 태초의 그 땅엔 바다가 없었는데 어찌하여 땅이 온통 물로 덮였으나 우주 대천국의 질투와 방기로 마음이 교만하고 캄캄한 사탄 마귀가 하늘의 왕권을 차지하려고 전쟁을 벌이다. 그도 창조신의 한 사람이라 그를 따르는 하늘천사 군대가 하늘에서 쫓겨나고 평화로웠던 태초의 에덴에 어느 행성의 바닷물을 통째로 땅에 퍼부었던가. 태초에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여 그 땅에 살던 종족들이 다 사라지고, 그래도 선하신 창조주 하나님들께서 셋째 날 땅이 솟아나게 하셨는데 삼분의 일 정도만, 삼분의 이는 바다라. 창세기 일 장 그 새로운 땅엔 새로운 지원받은 남녀가 식사 모습 바라보니 고기 요리 생선 요리 보이지 아니하고 모두가 과일 그리고 식물성 요리라. 공기는 보약처럼 신선하고, 아, 그래서 수백 년이나 오래오래 남자 여자가 낙을 누리며 살았었구나. 여성동무, 이 향수 같은 꿀맛 같은 공기만 마셔도 몇 년은 살 것 같군요. 우리가 사는 서울 거리 여름이면 숨이 막혀 사람들이 온갖 질병에 시달리고, 여성 동무의 고향 땅 부근 금강산 계곡 옆에 집 짓고 산다면 몸도 맘도 건강 즐거움 누리고 살아가련만 마음엔 원이로되 삼팔선이 가로막아 멋진 금강산 간다는 생각도 꿈만 꾸는 인생인가. 오, 내 친구 여성동미 동무, 자가용도 없이 머나먼 길 두 발로 건너라 얼마나 고달프워. 드디어 우리가 보고픈 크나큰 땅 성경의 중심땅에 우리가 왔소이다. 고대 지구 다시 출발한 곳, 여기가 그 땅이라요.
아담 하와의 보금자리 에덴 지역이요. 보시오, 저기 힛데겔강 티그리스강이 반달 모양으로 흐르고 저 멀리 히말라야 산맥줄기 아라랏산을 통과하여 흐르는 거대한 유브라데 강, 에덴 동산을 지나 수백 리 물길 따라 기혼과 비손강으로 흘러 두 강이 커서 언젠가 합하여 오늘날 페르시아만이라 부르게 됐다오. 양쪽 강 따라 나란히 산유국들이 있어 많은 석유 상선들이 호르무즈 좁은 해협을 드나들고, 여성동무 잠깐만, 세계 일 등 관광지인 에덴 동산이 이란 이라크 전쟁으로 폐허가 되었다오. 그 에덴 동산이 있었던 것이 바로 지금의 이라크 나라요. 성서의 에덴 지역 사 대 강이 흐르는 이곳 현재 이라크가 고대의 메소포타미아 땅이라. 강과 강 사이 기름진 옥토라는 뜻으로 메소포타미아라고 한 것입니다. 한국 추석 명절 따라 다들 고향 땅에 가서 고향집 어른들께 인사드리고 맛있는 음식 해드리잖아요. 아, 이곳 에덴 땅엔 에덴 동산으로 아담 하와께서 어디선가 왔다가 가셨는지 티비 뉴스에 아무 소식이 없다 하오. 아담 하와, 하와가 부활했다면 다녀가셨을 것인데, 이곳 이라크 에덴 지역 남쪽 방향으로 백칠십 년 전 성서 고고학자들이 땀 흘려 발굴하여 많은 점토판 발견, 놀라운 역사, 아담 하와 그 후예들의 이천 년 역사, 수메르 문명 왕국 왕들의 전기가 기록된 점토판, 여러 점토판의 사실 기록, 하늘에서 쫓겨난 사탄 마귀신들, 거인 하늘 아들들이었던 거인 천사들이 이곳으로 내려와 아담 하와의 후손 아름다운 딸들을 아내로, 그리하여 수많은 거인 남녀를 낳아 거인 영웅들이 많이 일어났고, 수메르 왕국의 멋진 여신들도 있어 사탄의 일부 창조신들이 예쁜 여신을 아내로 하고, 거인들이 여러 바벨탑을 쌓아 올리고 화려한 궁궐들 짓고, 거인 영웅들이 서로 도시를 뺏고 빼앗기는 거인 영웅들이 전쟁 역사 일으키고, 큰 신 작은 신들이 서로 대적하고, 그러다가 아담의 십 대손 노아의 때에 어떠한 원인 때문인지 여호와가 등장하여 홍수로 진멸 예고, 노아에게 드디어 창세기 칠 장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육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썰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썰어버림을 당하였더라. 홀로 노아만 그리고 방주에 있던 노아 가족만 남았더라. 잠깐 여성 동무 친구여, 땅 지면이라 하면 지금 우리가 와있는 이곳 메소포타미아 이라크 땅 지면이라. 이곳은 아담 노아의 고향이 있는 땅이라. 죽은 사람 수가 기록이 없어 이상해. 이천 년 세월이라. 메소포타미아 아담 노아의 후예들 그리고 거인 사탄 마귀의 전쟁 영웅들 그 무리들이 적어도 수백만이나 이천만 명은 살고 있었으리라.
동물 그런데 새와 육축 짐승들은 어떠한 죄를 지었는가? 사람이야 하늘의 천사 아들들이 땅의 여인들과 온갖 음행 그리고 거인들이 온갖 반란 전쟁 등 작은 신들이 큰 신들에게 반란 등의 죄된 일들 생각할 수 있지만 공중 날아다니는 저 새들은 무슨 죄 지었을까? 상식적으로 이해가 어렵구나. 가라사대 여호와의 창조한 사람 아담 하와의 후예들 아닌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따먹었다 하여 쫓아내시더니 그때 선악과 따먹는 날 그때 죽으리라 했는데 그때 즉시 왜 죽이지 아니하고 천년세월 가까운 긴긴 세월 살게 하다가 인구가 많을 때 한꺼번에 메소포타미아 땅에 에덴 동산이 있었던 땅 이라크 천하에서 멸절 진멸시키다니 이럴 수가. 여호와가 선인가 악인가? 오랜 세월 하늘과 땅의 법정에서 재판해봐야 진실을 알 수 있겠구나. 노아 홍수는 에덴 지역 고대 바빌론 지역 최초의 지구 중심 땅에서의 최초의 문명 수메르 왕국이라. 그 수메르 왕국 길가메시 왕이 다스리던 갈대아 우르 도시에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단네. 어느 날 그때가 약 오천 년 전 아담 하와 창조의 신 여호와가 수메르 갈대아 땅 하늘에 나타나 아브라함아 가라사대 너는 네 아버지 고향 떠나 나 여호와가 지시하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리하여 아브라함이 갈대아 땅을 떠나 정처 없는 길, 반겨줄 친척 친구도 없는 땅 가나안 땅으로 걸어서 갑니다. 자, 여성동무, 우리도 홍수가 지나간 아담 노아의 고향 땅 에덴 지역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보자구요. 머나먼 길 건너다는 것이 힘들고 고달프긴 하지만 동서남북 온갖 풍경 제대로 보는 맛도 꿀맛이 아닌가. 여성동무 많은 것 보고 걸으면서 깨닫는 생각도 많으리라. 우리가 성서의 진리 알기 위하여 오랜 여행길 걷는다는 것 위대한 것입니다. 왜냐, 지구촌 많은 종족의 남녀에게 멋진 역사적 뉴스를 보여주는 것이니까 더욱 힘있게 걸어갑시다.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우리 할 일이 무엇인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 형제여 사랑하자 용서하고 사랑하자.
타인의 죄 판단 말고 예수 자비 정신 가져 용서하고 거듭나자 형제 자매여. 아, 드디어 요단강까지 왔네요. 동무 이 요단, 요단강 건너면 가나안 땅이라. 가나안 땅이 바로 이스라엘 국가가 있는 땅이요, 이스라엘 민족 말입니다. 여성동무, 우리가 이 요단강 건너기 전에 아주 중대한 가나안 땅 여호와의 전쟁지 먼저 생각하고 건너야 할 것 같소이다. 삼천백 년 전 모세 여호와가 이끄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군대 육십만 대군이 시내산 광야 여호와의 장막에서 출발 이 요단강까지 왔는데, 바로 이 요단강가에 섰는 군대 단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 그 많은 육십만 장정이 광야 행군에서 무엇에 의하여 다 쓰러졌는지 성서는 자세한 설명이 없다 하오. 이 요단강가에서 다시 육십만 군대 모집하여 요단강을 건넜다 하오. 그리하여 우리 한국 땅 강원도만한 가나안 땅 빼앗기 위하여 요단강 건너가 여리고 무너뜨리고 실로에 여호와의 사령부 설치하고, 그런데 그때 블레셋 거인족에게 이스라엘 군대가 자꾸만 죽어가는 상황, 그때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와 백성들이 여호와를 배척했다오. 그때 여호와가 어디로 갔다는 아무 기록도 없고 이상한 성서 역사상 가장 중대한 사건이 실로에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실로에서 끔찍한 큰 사건, 여호와 배척 사건이라. 그때 그 후 사사용장들 다윗왕이 가나안 땅 거인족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이스라엘 통일왕국 건국 통일왕조 다윗왕조, 그때 그 후 마곡 땅의 흑마의 아수르 왕 군대에 바빌론 왕 마병대에 이스라엘과 유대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 노예 신세가 되고 호화찬란했던 여호와의 성전 솔로몬 왕의 예루살렘이 불타버렸다 하네요. 계속하여 헬라 왕 군대에 다시 지은 예루살렘 성전이 짓밟히고 환란 죽임 당하고 비씨 육십삼 년 로마 제국 군대 대장 폼페이가 예루살렘 침공하여 그때부터 여호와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 제국 식민자가 되었다오. 여성동무 서기 칠십 년엔 창세로부터 여호와 다윗왕의 이스라엘 건국 이후 없었던 큰 환란에 이스라엘의 나라도 로마에 빼앗기고 전 세계로 유랑하다가 이십 세기 무시무시한 학살 천구백삼십팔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칠 년간 동무 저저기 아우스비츠 강제 수용소 보이나요?
그때 그곳에서 독가스실 그리고 큰 구덩이 무덤으로 예수 기독교 사람 칠백만 명, 유대인 육백만 명이 나치 히틀러 전국 종교 재판장에 의하여 학살 죽임당하여 그러다가 기적의 꿈인가 실로 천구백 년 만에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칠일 모세 다얀 전쟁의 영웅이 이끄는 유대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오. 이십 세기 최대의 기적이 그때 일어나 현재 저기 지중해 바다 옆 고대 가나안 땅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이라오. 그런데 삼천 년 세월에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한 번도 가나안 땅에 나타나지 않아 너무너무 이상한 궁금해지고 여성 동무여 성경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수천 년의 역사 그 중심엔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있다 하오. 그곳이 바로 가나안 땅. 바빌론 제국왕, 헬라왕, 로마 제국, 독수리왕 군대가 예루살렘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 다 불태워 버렸다 하오. 과연 이천이십일 년 이후의 미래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어떤 중대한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날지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서의 모든 전쟁, 야곱의 환난, 고통, 죽임 당한 사건들이 다 가나안 땅의 이스라엘 예루살렘 중심으로 성서 최후 전쟁터도 이스라엘 아마겟돈 머깃도라. 성서엔 예루살렘 동편 감람산으로 여호와가 강림하여 그때 천하의 왕이 되리라 기록되었고 현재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여호와의 강림 기다리고 있다 하오. 서기 칠십 년 가장 큰 환난 후 즉시 오리라. 그때 예수 오시야 했구만. 이천 년 세월 세계 기독교 교회는 예수 재림 기다리고 예수는 다윗의 자손으로 모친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어 열두 살 때 부모 함께 예루살렘 유월절 절기 참석하시다 삼십 세 때 요단강에 나타나시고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백성이라. 삼천백 년 전 실로에서 여호와를 배척했다 하오. 십계명은 시내산에서 여호와가 지구촌 수많은 나라 중에 오직 이스라엘 백성에게 세상 어떤 나라에게 명령하지 않았던 여호와의 법이라오. 십일조도 이 세상 어느 나라에게가 아니고 오직 이스라엘 나라 백성 유대인에게 한국, 미국 등 어떤 나라에게 십일조 내라 말씀하신 바 없었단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세례받으라 명령이 창세기에서 말라기까지 한 구절도 없다 하오. 여성동무 알아 깨닫기요. 여성동무 고향이 북한 땅 그곳에 가시어 편하게 쉬시라요. 그리고 행복 꿈꾸시라오. 그동안 여러 날 고달프고 멀고도 먼 길 함께 건너라 고생 많았소이다. 나 여성동무 얼굴 잊지 않으리. 북한 수령 동지께도 성서 역사 뉴스 자세히 알리기 바라오. 동무에게 하늘에서 복만이 내리실 거예요. 나 남한땅 방랑의 전도자 언제 금강산 백두산에 갈까 하오. 그때 여성동무 다시 만나기요. 잘 가시라요. 잘가 여성동무.
지구촌 형제 자매님 추석 가을 풍족한 마음으로 강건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언제 또 만나요. 진짜 진리 자유 누리시길.